안녕하세요. 부개도서관 문사서입니다. 독서하기 좋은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왜 유난히 가을 하늘은 높고 파란 걸까요? 가끔 이런 과학적 호기심이 생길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 과학적 상상력과 지적 욕구를 자극하는 책 3권을 들고 왔습니다. 독서의 달을 맞아 9월에는 댓글 이벤트 선물도 2배로 드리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도서관이 책 대신 골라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문과와 이과 중 어느 쪽이신가요? 여기 학문의 경계를 넘나드는 통섭의 시대에 걸맞은 책 한 권이 있는데요. 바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책, 돌베개에서 펴낸 유시민 작가의 문과 남자의 과학 공부입니다. 유시민의 글쓰기 특강, 거꾸로 읽는 세계사, 유럽 도시기행 등 전공인 경제부터 역사, 여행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인문학 분야의 글을 써온 저자가 과학책을 읽으면서 얻은 지식과 감동, 깨달음을 전하며 과학을 소재로 한 첫 책을 출간했는데요. 인문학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리고 온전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과학을 함께 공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책은 뇌과학을 통해 나는 무엇인가라는 인문학적 질문에 과학적으로 답하는 것을 시작으로 생물학, 화학, 물리학, 수학을 차례로 다루는데요. 칸트의 난해한 철학을 양자역학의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다며 과학이론과 경제, 역사, 철학적 사실을 연결하여 새롭게 해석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펼쳐집니다. 인문학은 과학으로 정확해지고 과학은 인문학으로 깊어진다고 말하는 유시민 작가의 문과 남자의 과학 공부였습니다. 문과 남자에 이어 이과 남자의 과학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두 번째 책은 바로 바다출판사에서 펴낸 김상욱 교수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인데요. 알쓸인잡 등 인기 예능을 통해 대중에게 잘 알려진 물리학자 김상욱 교수가 김상욱의 양자 공부 이후 단독 저서로는 5년 만에 발표한 신작입니다. 고등학생 때 양자역학에 매료되어 카이스트 물리학과에 진학하고 양자 물리학 연구로 박사학위까지 받은 저자는 오랜 공부 끝에 비로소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물리학을 넘어 다양한 학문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이 책을 통해 물리학에서 화학, 생물학, 그리고 인문학으로 학문의 경계를 확장해 나가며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말처럼 죽음이란 우리 몸을 이루는 원자들이 흩어져 다른 것의 일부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원자를 통해 영원히 존재한다며 물리학자의 시선으로 삶을 통찰하고 과학도 교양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책 제목처럼 세상의 모든 존재에 대해 알고 싶었던 김상욱 교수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달콤한 꿀을 주는 꿀벌. 위대한 과학자 아인슈타인의 말에 따르면 꿀벌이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순간 인간에게 남은 시간은 4년뿐이라는데요. 마지막으로 고른 책은 바로 열린 책들에서 펴낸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장편소설 꿀벌의 예언입니다. 프랑스에서 태어난 저자는 법학을 전공하고 저널리스트로 활동하면서 과학 잡지에 12살부터 20여 년 동안 관찰해온 개미에 관한 글을 발표해오다가 1991년 데뷔작 개미를 시작으로 여러 편의 과학소설을 써냈는데요. 이번 신작에서는 꿀벌이 사라지고 극심한 기후변화와 식량 부족으로 핵전쟁에 시달리는 2053년 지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작 기억에서 최면을 통해 자신의 전생을 들여다봤던 주인공 르네가 다시 등장하는데요. 이번엔 과거가 아니라 인류 멸망의 위기에 놓인 지구의 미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인류를 구할 방법이 적혀 있다는 고대의 예언서, 꿀벌의 예언을 찾기 위해 시공간을 넘나드는 모험을 떠나는데요. 과연 르네는 미래를 바꾸고 인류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꿀벌의 예언이란 무엇일까요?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소설 꿀벌의 예언이었습니다. 9월에는 이과인 듯 이과 아닌 이과 같은 과학 관련 도서 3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문과든 이과든 모두 도서관 안에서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도서관이 책 대신 골라드립니다의 문사서였습니다. 아래 2배로 늘어난 9월 댓글 이벤트 참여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